아, 노조입니다. 아, 오늘 금요일날 밤에 지금 그 언양 가고 있습니다. 저 선바위 다리입니다. 선바위 다리 지금 지나자마자 조금 자전거를 세웠습니다. 안 쉬고 왔는데 9시쯤에 출발했을 겁니다. 지금 근데 거의 9시 55분입니다. 예. 이래 늦어진 이유는 저는 그 시내 구간, 그 시청 앞 도로 그 지날 때, 신정 지하도하고 지날 때 다 저 인도 주행을 합니다. MTB라 가지고 사람들 사이 사살사살 다닙니다. 과속도 안 하고. 그래가 조금 늦었고, 또 그 자전거 도로 오기 저 바로 밑에 저기 한 20분 전에 우리 손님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가 이것저것 뭐 물어보길래 통화한다고 또 저 한 손으로 전화기 들고 한 손 주행하면서 최저 속도로 온다고 또 좀 늦었습니다. 등에 땀이 조금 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기아도 안 바꾸고 계속 8단 뭐 해가지고 그래 왔습니다. 요 방금 요 오르막 여기서 7단 한번 바꾸고 8단으로 계속 왔습니다. 왔고 좋습니다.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그 자전거를 타는 이유는 오후에 그 집에 물게 없어 가지고 점심 때 올라가 가지고 그 짜파게티 2개 끓여 갖고 묵습니다. 묵었는데 우리 큰딸이 그 또 순대를 갖다가 그 10,000원어치 사가 온 겁니다. 그래 가지고 저녁에 순대 10,000원어치 그거 양이 좀 제법 되더라고요. 간도 좀 많고 그래 가지고 그거 좀 막 먹다가 목이 메이가 또 라면을 하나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먹고 나니까 숨을 못 쉬겠는 겁니다. 배가 막 땡기고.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 또 매실청을 갖다가 또 먹으라고 줍니다. 그래 매실청 먹고 나니까 오늘 그 바로 누워 자면 죽을 것 같습니다. 예, 배 터져가지고. 그래가 도저히 안 돼가 물 한 통 담고 그래가 여 잔차 타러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지금 여 이제 선바위 앞인데 오늘 금요일 밤인데 제가 늦어서 그런지 자전거는 거의 얼마 안 보입니다. 예. 평소 때는 금요일 밤에 자전거 제법 있던데 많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 물도 뭐 잘잘잘 흐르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 <laughs> 밝은 불빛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여기까지 찍고 그냥 계속 안 쉬고 언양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피곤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언양 쪽으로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노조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어디냐면 저 앞에 저기가 저 언양 요양병원입니다. 예, 그리고 저 아파트가 우성 스마트 시티. 예. 그리고 저쪽에 저 언양 진입 다리고, 저쪽에 지금 그 언양 파출소 지났습니다. 원래 지금 시계가 몇 시고, 지금 그 10시 한 10분 전입니다. 원래 아니지, 와 맞네. 11시 10분 전입니다. 원래 아까 선바위에서 시계를 보니까 거의 10시 언저리입니다. 그래서 선바위에서 여기까지 한 50분 만에 왔습니다. 왔고, 그 우리 집에서 선바위까지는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뭐 통화도 손님 전화하고 통화도 좀 하고 천천히 왔습니다. 예, 그리고 차 그 신호 다 받고 인도로 왔고요. 시내 지날 때, 시청 앞 전화로 지날 때. 그리고 여기는 내 자전거입니다. 예, 자전거. 자전거 여 대놨고, 어리톨 파카 위에 얇은 거 입었는데 땀 조금 흘려가지고 뒤집어 놨습니다. 예, 갈 때도 그냥 이제 뒤집은 채로 다시 입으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여 깜빡이 그 브레이크 등 켜고 들어오면 좋고, 수건 걸어놔고, 저기 너무 저 바로 언양 시내입니다. 예, 여 바로 밑에 언양 시내입니다. 언양 시내가 언양 시장입니다. 언양 시장이고 그렇습니다. 지금 여 나무 그늘 밑에 여 이제 앉아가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간식은 여 안에 들어 있는데 패스하고요. 오늘 배 너무 불러 가지고 지금 배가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또 90kg 넘었습니다. 체중 또. 골 때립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운동하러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는 조금 열심히 왔고, 예. 시장 앞에 방구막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어제부터 계속 영상 찍을 때 방구가 나옵니다. <laughs> 요 자전거 도로입니다. 예, 여기 일로 쭉쭉 가면 계속 얘가 저 성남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쉬겠습니다. 물 조금 방금 마셨고 담배 한 대 태우고 조금 쉬겠습니다. 이 앞에요, 언양시장 앞에 하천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뭐 특이사항을 이야기 드리자면, 나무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특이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오늘 그 여기서 언양시장에서 반천현대, 언양시장 바로 저 위에 그 반천현대 가는 길에 보면 그 원두막 하나 있습니다. 예. 거기서 사실 좀 쉬려고 했는데 거기에 그 원두막 예, 어떤 아저씨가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그 쭉 보니까 쑥 지나가다 보니까 전기자전거 대놓고 침낭까지 해가지고 그 자고 있습니다. 이게 자전거로 뭐 종주를 하든지 뭐 그런 사람 같습니다. 그 나도 그런 꿈을 꿨는데 그 실행에 옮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방해하기 싫어서 사실 거기를 쉬고 있는 그 쉼터로 정하고 왔는데 그냥 이래 막 저도 왔습니다. 지나왔습니다. 그 괜히 아저씨 그 자고 있는데 깨우면 그 좀 불편할 것 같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요 바로 위에 요 쭉 넘어가면 그 저기 저 울산 가는 길 쪽으로 저 첫 번째 원두막, 예, 저쪽에 보면 반천현대 가는 길 쪽으로 거기 원두막에 아저씨가 자고 있습니다. 예, 자고 있고, 아, 까만 봉다리도 누가 버려놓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 후라시가 밝으니까 영상이 잘 찍힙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울산역이고 그렇습니다. 예, 예, 멋진 야경입니다. 예, 예, 저 우성 스마트 시티 저 앞에 저 현수교 보이고 저기 뭐 타이어 뱅크, 예, 그렇습니다. 언양시장 입구고 그렇습니다. 예, 제 자전거는 이렇습니다. 오늘 이래가 타고 왔습니다. 예, 장비가 많습니다. 짐이 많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하이바 딱 쓰고, 머리 위에 이거 뭡니까, 이거 두건 이거 해가 대가리 좀 덜 시렵게 해가 라이트 딱 켜고, 수건 이거 목에 두르고, 오리트 파카 입고, 그래가 왔습니다. 예. 예, 방금 물도 좀 제법 먹었네. 3분의 1 마셨습니다. 소화가 안 돼가지고, 예, 담배도 한 대 피웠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찍고 한 10분 더 쉬다가 살살 가겠습니다. 울산 갈 때는. 그리고 오늘 그 특이사항으로 하나 더, 그 오늘 여기 울산 선바위에서 그 이쪽으로 오는 기간 중에 그 뒤에 그 축사 있고 그 총길이 있습니다. 예. 그 반천현대 오기 전까지 사람 한 명도 못 만났습니다. 예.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예. 그 축사 오는데 진짜 자전거 한 대도 없고, 그 워킹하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진짜 누가 뒤에 타고 있는 자전거 뒤에 누가 내 자전거 뒤에 타고 오거나 옆에 뒤에 따라가 날라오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 두 번인가 돌아봤습니다. 예. 굉장히 찝찝한 주행이었습니다. <laughs> 금요일 밤에 보통 자동차 많이 타던데 이제 추워졌다고 그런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 그러고 다 넘어와 가지고 여기 반천 입구 들어오기 바로 전에 한 명 딱 만났습니다. 아저씨 한 명. 예, 배낭 메고 가더라고요. MTB 타고. 아저씨 딱 한 명 봤습니다. 총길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예, 여하튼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없어서 놀랐습니다. 오늘은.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아, 노조입니다. 지금 여기 다시 그 선바위 휴게소입니다. 예. 그 아까 11시 좀 넘어가 언양 그 시장 그 앞에 주차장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11시 45분이네요. 빨리 왔습니다. 그 그 먹고 그 언양시장 입구 좀 지나가지고 그 캐리어 붙인 그 미니벨로 아저씨가 그 싹 앞에 지나가길래 계속 그 똥침 놓고 따라왔습니다. 요 선바위 요 입구까지. <laughs> 그래서 피 빨고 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왔습니다. 예, 추월은 안 했습니다. 예. 추월은 안 하고 그냥 계속 바로 뒤에 붙여가 따라왔습니다. 따라왔고, 피를 빨았는데 근데 말이 됩니까? <laughs> 아, 그러고 덥습니다. 땀이 조금 났습니다. 났고, 아, 확실히 땀을 조금 흘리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집에 가면 12시 한 15분, 20분 되겠네요. 예. 밤에는 차가 이제 안 밀리고 횡단보도 사람이 없으니까. 예. 여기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저 선바위 등 다리에 이제 불도 꺼졌습니다. 예. 불도 꺼졌고, 휴게소에 내 혼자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이제 저기 덕분에 그 미니벨로 아저씨 덕분에 그 소축사 있는 그 사람 없는 길 둘이서 신나게 달려와서 재수 좋습니다. 예. 기분 좋게 왔습니다. 예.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고 담배 한 대 태우고 좀 쉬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 조금 쉬었습니다. 아, 조금 쉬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계가 12시 5분 전이네요. 12시 4분 전이, 5분 전이네요. 예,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쉬겠습니다. 예. 선바위까지 오면 이제 아마 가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지금요 도착해가지고 지금 요 앞에 이제 그 투다리 사장님하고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이야기 조금 하고 마침 이제 자전거 넣었습니다. 짐 다 풀었고 집에 올라가 쉬겠습니다. 11시, 12시 45분이네요. 예, 자전거를 신나게 잘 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
<clears throat> 오늘 그 삼성헬스 주행 한번 볼게요. 오늘은 토탈 52.25km 주행을 했습니다. 삼성헬스 내가 집에서 출발할 때 켰는 게 9시 1분이네요. 정확하게 9시네요. 그리고 집에 도착했는 게 12시 30분이네요. 예, 그러면 10, 11, 12, 3시간 반을 자전거 탔습니다. 3시간 반 타면서 언양 갔다 왔습니다. 언양 갔다 왔고, 운동 시간은 2시간 44분 55초. 그 시내, 그 시청 앞에 지나갈 때 시간을 많이 뺏깁니다. 그 신호등 계속 받고, 인도 주행하고, 평속 뭐 19km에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시내 주행했기 때문에. 그리고 최고 속도는 37.2km를 찍었네요. 이건 아마 그 거기 뭐 언양에서 그거 뭐고 그쪽으로 저기 뭐 선바위 쪽으로 돌아올 때 그 제가 그 미니벨로 그 캐리어 붙이는 미니벨로 따라올 때 그 똥침 놓고 따라올 때 그때 아마 좀 그 계속 9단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 똥침 놓고 왔습니다. 예, 그 아마 그때 찍혔지 싶습니다. 예. 그리고 덕분에 그 축사 지날 때 그 무섭지도 않고 그 미니벨로 뒤에 딱 붙어갖고 와서 수월케 왔습니다. 예. <laughs> 미니벨로 그 타셨던 분 혹시라도 그 하면 뭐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뒤에 따라왔습니다. 같이 오면 좋아서 그 대신 매너 있게 따라갔습니다. 예. 아, 그리고 뭐 총 운동 칼로리 저거는 뭐 의미 없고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칼로리보다 먹은 게 많습니다. 그리고 지도 이거 확대 또 오늘 됩니다. 확대. 예, 여기서 뭐 우리 집에서 시내 지날 때, 시청 앞에 지날 때 여가 시간을 많이 뺏깁니다. 그리고 이제 그 태화 로타리에서 자전거 도로였는데 태화 로타리에서 쭉 그냥 계속 이거 강변 타고 자전거 도로 타고 가가지고 계속 갑니다. 계속 가가지고 선바위 여기 있죠. 예, 선바위에서 또 자전거 도로 타고 계속 갑니다. 계속 가면 오늘 코스는 뭐 여기가 반천현대가, 예, 반천현대 같네요. 예, 반천현대 맞죠? 아, 카페 이밤이네요. 카페 이밤이고 여기서 쭉 가면 이게 어디고? 일단 이렇게 계속 가면 GS 방송 MKTV 어디고? 고속도로고 토마토 단심 했더니 계속 그냥 가는 길입니다. 예, 계속 이렇게 갑니다. 가면 계속 이렇게 가가 하여튼간에 언양입니다. 예, KTX 유료주차장 이제 벌써 그 울산역이네요. 예, KTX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이제 도착했는 게 언양시장 주차장입니다. 아까 그 영상 찍은 게 그렇고 또 원길로 그대로 계속 돌아왔습니다. 계속 돌아와가지고 이래가지고 계속 돌았습니다. 예. 그냥 크레인이고 여기가 반전 현대가 어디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거 뭐 선바위에서 계속 이렇게 갔다 와서 선바위가 다시 이래가지고 쭉 해가지고 하여튼간에 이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다시 시청 앞으로 해가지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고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오늘 뭐 기분 좋게 자전거 탔습니다. 예.
구간 기록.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런 거. 예. 성취도 40km 이상 자전거 타기입니다. 오늘 40km 더 늦게 탔습니다. 오늘 탔는 거리는 52.25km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날씨는 16도였고 습도 77%였습니다. 예. 좀 꾸꾸리한데 달리면 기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예. 예. 영상은 여기까지, 삼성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